납땜 플럭스 세 종류 DF-500I, LJ102, BST-559A를 비교합니다. LED 다운라이트 조립 과정을 통해 각 플럭스의 성능을 확인합니다. 5위입니다. 국산 두성 SUS 플럭스 DF-500I는 금속 납땜을 더욱 꼼꼼하게 도와주는 수용성 플럭스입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작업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LJ102 납땜 플럭스와 땜납 세트. 강력한 성능으로 깔끔한 납땜을 도와줍니다. 5,500원에 1+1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베스트 BST-559A 무연 젤 플럭스 10g 주사기 타입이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품질의 플럭스를 43% 할인된 8,470원에 만나보세요. 전자작업의 필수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플럭스 확산형 LED 다운라이트 15W. 주광색으로 밝고 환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300원에 만나보는 가성비 최고 조명. 은은하게 퍼지는 빛으로 아늑함까지 더하세요. 1위입니다. PLUUX 파라곤 CB6 SR6 호환 부품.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H17-PSE 스케일 선택 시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56% 파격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